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셨습니까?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승리하고 싶어요. 안 넘어지고 싶어요. 그런데 넘어져요. 예, 그럴 때 많으시죠? 가장 안 넘어지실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복된 말, 좋은 말, 믿음의 말이 아닐 때는 하고 싶어도 참고, 꿀꺽 화날 때도 주여 삼키시고, 이런 인내, 기다림 있을 때에 시편 37편에 말씀하신 것처럼 넘어짐의 자리, 행악하는 자를 불평함으로 인하여서 같은 악에 빠지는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정오의 햇빛보다도 더 밝게 드러내 주실 때까지 기다리되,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사는 삶이 얼마나 값지고 얼마나 중요한가가 끝까지 잘 가는 건 말입니다. 사사기에 하나님의 사람 기드온 말입니다. 6장, 7장, 8장 계속해서 그 아들 때까지 나옵니다마는 자신이 약한 자라고 여겼던 기드온, 그러나 하나님 큰 자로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 큰 자 되게 하시는 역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군대를 전멸시키고 돌아와서 백성들이 당신이 우리를 왕이 되소서, 우리가 섬기리이다, 당신 자녀들이 자손들이 우리를 받으소서, 우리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러할 때도 하나님만이 왕이 되신다 말했습니다. 참 박수 쳐줘야 될 얘기 아닙니까? 조금 잘하면 우쭐우쭐, 조금 어떠하면 우쭐우쭐 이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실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리품으로 거두었던 이스마엘 사람들이 하고 있었던 금귀고리요. 그거 우리에게 달라, 나에게 달라. 예, 그거 말고 더 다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거면 된다. 받은 그거 가지고 뭐 했습니까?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우상이 되어졌고 백성들은 음란하듯이 섬겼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에봇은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참으로 입혀주는 대제사장의 예복이었지 기드온의 예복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가 취할 바 아닌 것에 투기, 시기, 욕심, 탐심 이런 거 버려질 때에 그것이 사는 길이요, 잘 가는 길이요, 복된 길인 것을 우리 다시금 생각하면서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에 생각하지 말고, 말하지 말아야 될 것에 입 다물고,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멈출 줄 아는 이런 삶 살아갈 때에 큰 자요, 작지만 큰 자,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서까지 큰 자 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이렇게 승리하며 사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